반갑습니다. 세종고등학교 교육과정부장 김양일입니다. 본교 2025학년도 입학생 3개년 교육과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2028 대입제도 개편 주요 내용과 대학 수학능력시험 변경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고 고등학교 교과 구조 변화 및 이수 학점 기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고등학교 2025학년도 입학생 3개년 교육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028 대입제도 개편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수능 과목 체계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 심화수학인 미적분 2와 기하가 수능에 포함되지 않고 대수, 미적분 1, 확률과 통계를 공통으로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또한 탐구 영역에서도 1학년 때 배우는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을 공통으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현행 9등급제인 내신 분포를 5등급제로 변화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로 인해 대학에서도 학생 선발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은 현재 실시하고 있는 수능시험이며 오른쪽은 내년도 입학생부터 적용되는 수능시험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고등학교 교과 구조를 비교해보면 현재는 보통 교과 중에서 선택 교과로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으로 구분하던 것을 융합 선택이 추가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전문교과 1, 전문교과 2를 전문공통, 일반, 실무로 변경하였습니다. 1학년 공통과목을 살펴보면 내년도 입학생에게 적용될 2022 개정교육과정은 학점제로 이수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공통국어 1은 1학기에, 공통국어 2는 2학기에 배우게 됩니다. 또한 교과목 세특도 학기마다 각각 500자 이내로 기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학생 여러분은 이 점을 유념하고 학기마다 수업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고등학교 이수학점 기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각 교과군에 따라 3년 동안 필수 이수학점을 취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회교과군 8학점, 과학교과군 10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 본교에서는 학생들의 선택 과목의 폭을 넓히기 위해 1학년 때 사회교과군과 과학교과군에서 각각 8학점과 10학점을 이수하도록 배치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2025학년도 입학생 3개년 교육과정 안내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 개정교육과정에 따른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을 나타낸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물리학 1, 물리학 2 과목이 내년 입학생부터는 물리학 1은 물리학으로, 물리학 2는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라는 과목으로 나누어 배우게 됩니다. 붉은색은 수능 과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교에서는 대학 진학을 위해 수능 과목에 대한 노력과 동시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비하기 위해 사회와 과학 과목에서 대부분의 과목을 개설하여 학생들의 과목 선택의 폭을 넓혀 놓았습니다. 지금부터는 내년도 입학생에 대한 3개년 교육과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1학년 교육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학기마다 배우는 과목이 다르기 때문에 매 학기마다 등급뿐만 아니라 세특이 기록됩니다. 그러므로 매 학기 각 과목에 대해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1학년 1학기는 공통국어1, 공통수학1, 공통영어1을, 2학기에는 공통국어2, 공통수학2, 공통영어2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1학년 때 사회과학교과군으로 1학기에는 한국사1, 통합사회1, 통합과학1, 과학탐구실험1을 이수하며 2학기에는 한국사2, 통합사회2, 통합과학2, 과학탐구실험2를 이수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본교는 사회과학교과군에서 한국사 6학점, 사회과목 8학점, 과학과목 10학점을 1학년 때 모두 이수하기 때문에 2학년 때부터는 자신의 진로에 맞게 과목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즉, 인문계열을 진학하려는 학생이 2학년 때부터 과학 과목을 선택하지 않고 사회 과목만 선택해서 이수할 수 있으며, 반대로 과학계열 부분으로 진학하려는 학생이 사회 과목을 선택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예체능 과목도 학점제로 이루어지므로 입학생 여러분은 학기마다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2025학년도 입학생 3개년 교육과정 편성표를 나타낸 것입니다. 노란색은 수능 과목을 나타낸 것이며 학기마다 배워야 할 과목과 이수 학점을 나타낸 것입니다. 사회교과군과 과학교과군에서 1학년 때 8학점과 10학점 각각 이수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며 2학년 때부터는 자신의 진로에 맞게 사회과학을 선택하여 대학 진학에 도움이 되고자 선택 과목을 편성하였습니다.
내용을 천천히 보시면서 2025학년도 입학생 3개년 교육과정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선택 과목의 중요성을 부산대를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부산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 방법을 보면 작년과 동일하게 학생부 교과에서 학업역량평가 20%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학업역량 13%와 진로역량 7%로 합계 20%에 해당되는 부분을 정성평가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산대뿐만 아니라 많은 대학에서 학생부 교과에서 성적으로만 학생을 선발하는 것이 아니라 정성평가 20에서 30% 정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부산대에서 학생부 위주 전형 모집 단위별 인재상 및 핵심 권장 과목과 권장 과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2026학년도부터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학업역량 평가로 모집 단위별 핵심 권장 과목과 권장 과목을 활용할 예정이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년도 입학생들도 자신의 진로를 위해 2학년 때부터 과목 선택이 중요하며 학생부 종합 전형뿐만 아니라 학생부 교과 전형을 위해서 과목 선택에 신중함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부산대 학생부 위주 전형 모집 단위별 인재상 및 핵심 권장 과목, 권장 과목의 일부분을 나타낸 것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각 대학에서 제공하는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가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좋은 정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대학의 입학처를 통해 안내서를 살펴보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2025학년도 입학생 3개년 교육과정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꿈과 도전을 세종고등학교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